여러분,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 가장 지혜로웠던 왕은 인생을 허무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 왕은요, 인생은 악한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전도서 구 장 삼 절에 보면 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솔로몬 왕은 전도서를 쓰면서 인생은 허무하고 허무하고 허무하다. 헤벨이라고 하는 허무라는 단어는요, 헛되다라는 단어는 바람을 잡으려는데 잡지 못하는 것, 잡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는 자기의 지혜로 모든 것을 가져봤지만 그것을 결코 잡을 수 없는 것 같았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잡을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그리고 인간을 살펴보니 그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한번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하는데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고 말합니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낙이 없기 전에 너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여러분, 인생은 성경에서 어, 때로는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어, 너희는 나그네 같은 인생길을 어, 헛되이 살지 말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라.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라 라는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야고보서에서는 인생에 대해서 안개라고 표현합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하나님 앞에 큰 죄 중에 하나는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 자기가 의심하지 않고 자기의 미래를 계획하는 것이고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 확신하는 거예요. 하지만 야고보서를 통해서 그것이 헛되다라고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신다. 인간의 생명뿐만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다 라고 알려주시는 것이죠. 사람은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고 이 땅이 영원한 것처럼 살아가지만 세월은 신속하게 지나간다는 것을 곧 알게 되죠. 인생은 잠깐 있다 없어질 풀과 같고 그 영화는 꽃과 같지만 바람이 불면 시들고 그 있던 자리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귀하게 여기며 그들을 보살피며 그들을 기억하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자손들에게도 은혜를 베푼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인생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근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믿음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근거가 된 것은 부활이 그것입니다. 부활입니다. 부활을 믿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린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내시리라. 아멘. 여러분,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해진 거예요. 하지만 그 후에 힘, 심판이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믿음의 사람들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신약 성경은 사도행전부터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고난을 받냐면 부활신앙을 말했기 때문이에요. 유대인에게는 십자가를 말해서 고난을 받고 이방의 지역 가서 복음을 전파할 때는 부활을 말해서 그들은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그 사람, 믿음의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을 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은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믿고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사랑하는 자들을 기억하십니다. 그들을 건지기 위해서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리시는 분이요, 천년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분이기도 합니다. 창조주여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인간은 먼지 같고 보잘것없지만 자기를 찾고 사랑하는 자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며 인간 역사에 그래서 개입하시는 것이죠. 오늘 시편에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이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인간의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는 하나님이 언급되어 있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는 백성들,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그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십니다. 이집트의 신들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이집트를 심판하시죠. 그 장자들을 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자기를 찾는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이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그의 대적들 이집트의 백성들보다 더 강하게 많게 하셨습니다. 칠십 명의 가족이 야곱과 함께 이집트로 가서 그들이 사백 년, 사백삼십 년이 지났을 때는 이집트에 있는 백성들보다 더 강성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 땅에서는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민족을 강성하게 불어나게 하셨고, 또 대적들에게 고난을 받지만 그들이 그 고난받는 자에게 선물을 받고 나올 수 있도록 하시는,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당장은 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지지 않고 승리자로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십칠 절부터 보면 표적을 보이시는데 땅에 징조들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드러낸 것이죠. 흑암을 보내시고 그리고 물이 변하여 피가 되게 하시고, 출애굽기에 나오는 심판의 순서는 약간 바뀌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이 믿었던 그 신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집트의 나일강의 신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개구리 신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파리떼가 오게 하시며 우박을 내리시며 화염을 내리시며 그리고 메뚜기와 이 재앙을 내리심으로 하나님이 그들이 믿고 있던 신들을 제어하시고 컨트롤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고 있는 그 생명의 기력을 끊으시는 것이죠. 삼십육 절에 보면 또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력의 시작인 그 땅의 모든 장자를 치셨도다. 죽음의 사자가 그 땅에 임해서 피를 바르지 않은 문설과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르지 않은 이집트 백성들은 다 장자는 죽게 하셨습니다. 사실 이것은 장자는 대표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집트 백성을 심판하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믿음이 없어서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에 바르지 않은 그 집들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그 피를 바른 가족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심판을 본 이집트 백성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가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것, 은금을 다 주고 그들을 내보냈던 것이죠. 이것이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상을 받게 하신 것이죠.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하나님께서 원수의 눈앞에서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다 하신 것이 이것입니다. 원수같이 억압했던 자들이 오히려 낮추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은금을 받게 하시는 것을 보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구원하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광야에서 인도하셨고 보호하셨습니다. 하늘의 양식을 먹이셨습니다. 반석에서 강 같은 물이 흘러나오게 하셔서 목마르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제일 중요한데 그 이유는 삼십구 절부터 나오는데 사십, 사십이 절에 나옵니다. 사십이 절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했던 아브라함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인정하십니까? 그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인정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그 아들 이삭을 바쳤던 근본 마음이 무엇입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장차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아들을 기꺼이 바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그렇게 사랑했던 아브라함을 친구처럼 그의, 그와 동행하셨고 그에게 언약을 맺으셨으며 그를, 그의 자손들을 기억하시고 그 자손들을 영원토록 이끄시기로 작정하신 것이죠. 그래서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이 한번 다시 언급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구원한 이유가 나옵니다. 그것이 삼십, 아니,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이렇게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백성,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 말씀과 율법을 따르는 자들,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을 지키는 자들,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되게 하려고 그들을 구원하신 것이죠. 여러분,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은 순종하는 백성을 너를 통해서 얻겠다라고 하신 것이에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 하신지라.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이 나와 있습니다. 그 자손들을 어떻게 쓰실지, 왜 아브라함을 택했는지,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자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언급하고 있는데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은 그가 자식들과 자손들을 잘 가르쳐서 나에게 순종하고 옳고 바른 일들을 하도록 가르치라는 뜻에서 한 것이다. 그의 자손이 아브라함에게 배운 대로 하면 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다 이루어주겠다. 아멘. 하나님의 법도를 행할 수 있도록, 그 사랑의 법도를 시행할 수 있도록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고, 그래서 그 자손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의 말씀을 지금도 이루십니다. 신약의 백성들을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열방이 주를 알게, 알게 하기 위해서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선하심, 사랑하심을 알게 되기 위해서 이방 민족들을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그 언약을 이뤄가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육 절 보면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며 그들이 이방의 빛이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하지 못하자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보내는데 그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에요. 빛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말하는 것처럼 세상에 빛이 오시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심에 그 말씀은 사람들의 생명이라. 그는 사람들의 빛이다 라고 언급한 것이 요한복음 일 장 말씀입니다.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자기 백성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빛은 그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꺼이 자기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아멘. 여러분, 이것은요, 아기 예수님을 들고 있는 시므온이 성전 앞에서 기도하면서 말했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방을 비추는 빛이에요. 모든 세상 사람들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일 뿐이라, 영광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세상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빛의 자녀들로 살도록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이 쪼가리에 써 있는 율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마음에 심비에 새겨져 있는 사랑의 법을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이 합당한 삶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닮은 삶입니다. 어두운 세상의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느님의 말씀과 계명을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하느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그분을 사랑하기에, 그분의 뜻을 알기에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삶은 화려하지 않더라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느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여러분, 빛된 삶은요, 화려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에요. 착한 행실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함으로. 그래서 선교사님들도 그 땅에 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관련이 없고 혈연관계가 없고 이익관계가 없지만 자기 인생을 바쳐서 아프리카에 그리고 필리핀에 온 열방에 나가 있는 것이에요. 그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섬기려고 간 것입니다. 우리는 전에 어둠이었어요. 우리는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 반대편으로 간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빛을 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통하여 우리에게 새 생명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살아갈 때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 땅에서 잠깐 나그네 같은 인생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에 합당한 열매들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내 인생 가운데 있게 하시고 그 열매들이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나로부터 이웃에게로 확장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내 인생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